안녕하십니까. 대구 동구 혁신도시 제스카입니다. 자, 오늘은 지금 올뉴투싼 원래 여기 어, 블루링크 하이패스 룸미러 장착되어 있었는데요. 요거를 제거를 하고 이제 장착을 하였는데요. 어, 이분은 이 블루링크를 이제 기간이 끝나서 안 하신다고 해서 이렇게 교체를 했는 겁니다. 블링크 하실 분은 이거를 띄면 안 되니까 이걸로 교체를 안 됩니다. 자, 블링크를 안 하실 분들은 저 룸미러를 꾹 빼고 이렇게 어, 듀얼 하이패스 룸미러로 교체 가능합니다. 자, 지금 보시면은 지금 여기 원래 전원, 어, 잔액, 그다음 볼륨, 그다음 시계 나옵니다. 그리고 요거 모드 누르면 이제 볼트도 나오고요. 그리고 요 밑에 불 누르면 이렇게 아래쪽에 양쪽에 불 나오고 끄면 되고, 이쪽은 한쪽, 오른쪽 속만 이렇게 불이 켜집니다. 자, 그리고 이렇게 해놓으면 이제 그 시계와 볼트가 번갈아 가면서 이제 들어오죠. 예. 시계, 볼트 이렇게 번갈아 가고요. 그리고 이제 요거는 그 저전압 됐을 때, 저전압과 고전압 됐을 때, 어, 그 소리를 납니다. 비비비 소리 나면서 어, 저전압이다, 고전압이다 이렇게 알려주는 기능이 있습니다. 자, 원래 있던 이씨엠하고 이제 하이패스는 원래 작동이 다 되고요. 그리고 여기 뒤에 보시면요, 여기 이제 조도감 센서가 여기 달려 있습니다. 여기 조도감 센서. 자, 여기 부분에서 이제 시동을 껐을 경우 시큐리티 기능이 되는 거죠. 그래서 야간에 자, 불이 들어옵니다. 자, 일단 시동을 끄면, 시동을 한번 끄면 불이 들어왔다가 몇 초 후에 자동으로 꺼지고요. 자, 이제 시큐리티.
제 마음을 움직인 가사 한 줄은요, 치즈의 좋아해라는 곡이 있습니다. 이 노래 가사 중에 널 보고 싶단 말이 나와 널 사랑하고 있진 않을까, 눈을 마주치면 터질 듯한 마음, 이 말이 보고 싶지 않은데 라는 말이 너무 이쁘지 않나요?
자, 저기.
어릴 적 첫사랑이 생각나면서 설렘설렘한 가사가 과거의 내 모습을 떠올리게 하더라고요.
자, 저기 앞쪽에 이제 낮감지 센서 쪽에서 이제 시큐리티 불 들어옵니다. 자, 시동. 시동 걸면 다시 시계, 볼트 이렇게 나오고요. 그리고 미등을 끄면은 이제 밝아집니다. 그리고 미등 키면 어두워지고, 끄면 불이 밝아지고, 라이트를 켜면 어두워지고, 이게 이제 밝기 조절이 돼야지 밤에 눈에 안 부시고요. 그리고 만약에 이제 수입차들이나 미등이 연결이 힘든 차량은 그냥 처음부터 이렇게 그냥 어둡게 이렇게 되게 설정으로 어, 밝기 조절도 됩니다. 요거 눌러서
녹화를 시작합니다.
여기 누르면 어, 음, 요거는 또 불 완전히 끄는 거고요. 다시 누를 수 있고요. 자, 요거 눌러서 요거 밝기 조절이 됩니다. 어, 여기 불 들어오는 거 오십 퍼센트, 십이 퍼센트, 이십오 퍼센트 이렇게 미등 시와 이제 미등 껐을 시 요 불 밝기 조절도 가능합니다. 자, 듀얼 하이패스 이십 룸미러 장착했고요. 요거 밑에 불도 들어오고 야간에 눈 안 부시게 불도 들어오고 아주 좋습니다. 이렇게 끄면 요거 누르면 밑에 이렇게 요 앞쪽이가 밝아지기 때문에 눈 안 부시고 은은하게 뭐 대처할 수 있겠죠. 자, 대구 동구 혁신도시 제이에스카고요. 미리 예약을 하시고 오시면 되고요. 요거는 저희는 등록까지 해서 바로 장착을 해드립니다. 감사합니다.